보세요. CS 12개예요. CS 12개예요. 블루 들고 있었죠? 얘가 블루 들고 있으니까 얘가 블루 들고 있다는 거겠죠? 그럼 렝가의 정글 동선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세 캠프 먹고 뒤진 겁니다. 그럼 다음 렝가 동선은 어떻게 되겠어요? 무조건 여기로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좋은 겁니다. 진짜 낮은 확률로 게임을 그냥 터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리스크는 하나도 없는데 리턴은 정말 큰 거죠. 일단은 이 친구는 뭐 거의 던졌죠? 자, 보시면은 보세요. CS 12개예요. CS 12개예요. 블루 들고 있었죠? 얘가 블루 들고 있으니까 얘가 블루 들고 있다는 거겠죠? 그럼 렝가의 정글 동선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세 캠프 먹고 뒤진 겁니다. 그럼 다음 렝가 동선은 어떻게 되겠어요? 무조건 여기로 간다는 겁니다. 무조건. 그럼 여기서 님이 칼날부리를 딱 먹고, 님이 만약에 렝가를 무조건 내가 이기는 상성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님은 여기서 카정을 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님은 내가 렝가 상대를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안 들어간 겁니다. 예, 이렇게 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님은 여기서 카정 들어갈 필요도 없죠. 왜냐면 여기 아무것도 없을 테니까요. 예, 그리고 다이애나가 렝가 상대로 질 확률 좀 높습니다. 예, 제가 제 생각엔 아마 질 것 같아요. 솔직히 렝가 정글 거의 안 만나봐서 모르겠지만 부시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되게 다르거든요, 싸움이. 하여튼 여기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물론 여기서 mid top이 주도권이 많으면은요, 뭐 여기서 바로 바이게를 달려도 되지만은, 일단은 뭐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딱히 뭐 주도권이 엄청 센 것도 아니고 님 예상대로 bottom은 주도권이 이렇게 딱 있게 된 거죠. 이거 만약에 렝가가 역buff를 했다고 보세요. 역buff를 했어요. 그리고 님이 이렇게 갔어요. bottom이 유리하니까. 그럼 님은 여기서 바이게도 챙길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렝가 여기서 갱킹을 갔다가 님이 만나가지고 렝가가 뒤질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님이 설계를 한 대로 만약에 상대팀이 선레드를 했잖아요. 그럼 님이 설계한 게 다 제대로 먹히는 거예요. 이게 확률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님이 설계를 한 게 되게 잘한 거예요. 나는 bottom이 유리하게 될 줄 알고 난 선불을 했다. 이게 진짜 좋은 거고 님이 진짜 잘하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렝가가 설레를 해서 이렇게 갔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막 와가지고 바이게 싸움 무조건 이겼을 거고, 렝가가 갱킹 가다가 님한테 걸리고 bottom 먼저 올라와서 렝가 잡을 수도 있었던 거고, 뭐 이런 식으로요. 엄청 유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보시면은요, 이런 라인이 있어요. 그 중밀라라고 아시나요? 예, 죽어도 밀어야 되는 라인이 있습니다. 이때가 top이나 bottom이 제일 위험한 상황이에요. 이 라인 보세요. 이 라인을 못 밀고 피오라가 집을 가면 프리징 당하고 게임 끝입니다. top은 진짜 하기 싫어지거든요. 그럼 이 라인은 이때가 top이 제일 위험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님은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이때 딱히 렝가가 갱을 안 갈 것 같더라도 님은 웬만하면 봐줘야 돼요. 근데 심지어 렝가는 여기 근처에 있단 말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긴 없다고. 여기로 왔을 거라고. 그러면 top은 뭐다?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렝가가 웬만하면 여기서 갱킹 갈 거거든요. 왜냐하면 미는 라인이니까 이때 갱킹 가는 게 되게 상대팀 입장에서는 힘들거든요. 그럼 님은 어떻게 했어야겠어요? 빠르게 달렸어야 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역갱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요. 예. 이때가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다. 그리고 렝가 CS 보시면 20개입니다. 20개라는 건 뭐겠어요? 2캠프 먹은 겁니다. 여기 한 캠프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일단은 방금 렝가를 봤는데요. 여기서 그냥 대기 타세요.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이거 님이 이깁니다. 렝가가 스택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마주치면은 우리 팀이 먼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님이 대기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QE 쓰는 게 아니에요. 평타 때리고 W 쓰고 때리다가 Q 맞추면서 평평 E 평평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때리면은 님이 반드시 이기기 때문에 이건 대기 탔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센스랑 약간 판단, 순간 판단 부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아쉽습니다, 이거는. 이건 렝가가 멍청하기도 했고 사일러스가 좀 잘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거는 님이 아까 그런 행동을 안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진 일이고, 아, 렝가가 이제 부활했습니다. 렝가는 그럼 이제 어디로 갈까요? 님이 예상을 해보세요. 렝가가 이제 여기 정글 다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무조건 이쪽으로 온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bottom이 지금 상황에서 아까 top 같은 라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존나 라인이 밀고 있어요. 중밀라예요. 이 라인 밀고 bottom이 집 갈라 그래. 그럼 님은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역갱 봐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렇게 중밀라 죽어도 밀어야 되는 라인에 라인은 되게 약해진다. 근데 이쪽 근처에서 님이 상대팀 정글이 있을 것 같다고 예상이 되면은 님은 여기서 정글 위치를 찾아주거나 아니면 역갱을 쳐라. 이길 수 있다면 역갱을 쳐라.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좀 어렵죠? 근데 이거를 다 생각을 해야 많이 하면 할수록 님이 이 게임을 유리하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딱 봐도 그냥 알리스타가 졸라 뭐 호응 못한 거니까 그냥 버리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님이 정 불안하다 싶으면 님이 라인을 같이 밀어주세요. 예. 아, 이거 렝가 곧 올 것 같은데 이러면 님이 그냥 라인을 같이 밀고 bottom 보고 집 가라 하세요. 지금 위험하니까. 근데 실버에서는 그딴 것도 안 통하니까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존나 지랄할 겁니다. 티어 낮은 데에선. 티어 높은 데에서는 님이 여기서 라인을 안 밀어주잖아요. 오히려 그럼 욕먹어요, 님이. 예, 이게 티어 높고 낮음의 차이입니다. 여기서 님이 라인을 같이 안 밀어주면 오히려 욕먹어요. 예, 그래서 님은 어떻게 했어요? 뭐 수준에 맞춰서 게임 해야죠. 뭐 어쩌겠어요. 그냥 냅둬야죠. 렝가 위치 발견됐고요. 이거는 뭐 잡겠네요.
여기서 만약에 님이 렝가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은 들어가시면 되고요. 미드 주도권이 상당히 좋거든요. 이거는 님이 좀 미드 주도권도 좋고 이렇겠다 이러면 님이 팍팍 들어가가지고 괴롭히세요. 할 거 없으시면은. 그래야지 미드도 편합니다. 님이 이제 미드가 주도권도 좋고 이 상대팀 님이 정글 위치 찾아주면서 사일러스한테 도움ping 찍고 가고 있으면 핑 찍으면서 렝가 위치 찾아주면서 같이 괴롭히면은요, 렝가도 압박감을 느끼고 사일러스도 편해집니다. 갱킹을 못 올 테니까 자기한테. 님이 이렇게 따라다니는 입장이 되면 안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사일러스가 이기고 있는 보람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뭐 무난하게 혼자서 님이 잡으셨고 바로 집 찍으시고, 렝가가 또 잡았네요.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원래 님은 미드가 잘하고 있으면 이걸 이용해서 굴려서 님이 렝가한테 막 들어가면서 가고 있음 핑 찍으면서 요네는 거의 반병신 상태니까 야 사일러스야, 야 렝가 같이 패자, 렝가 죽이자, 야 곧 레드 나온다, 사일러스야 너 이쪽으로 와봐, 나 여기 지금 대기 타고 있을 테니까 얘 레드 먹으러 오면 같이 잡자. 이런 식으로의 오더를 계속해서 내려줘야 됩니다. 미드가 주도권이 있으면은. 주도권이 없는 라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불리한 이유가 이런 걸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오히려 이런 거를 당하기만을 걱정해야 되기 때문에 지는 라인이 많으면 게임 이기기가 힘든 거예요. 게임을 이렇게 라인전을 이기고 있으면 이걸 굴려야 됩니다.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제가 아까 말한 거 있죠? 그런 걸 굴려야 된다고요. 저런. 이거는 일단은 렝가가 스택 자체가 되게 많았고요. 아, 이거는 이분이 콤보를 잘못 넣으셨네. 이건 내가 봤을 땐 님이 너무 좀 당황해서 그런 것 같아요. Q 맞췄죠? 아, 심지어 레드에다가 E를 썼네. 아, 정글 필수 키 설정이 있습니다. 1 왼쪽에 물결 표시에다가 챔피언만 조준 그거 켜놓고요. 그거 꾹 누르고 이런 상황에서는 꾹 누르고 싸우세요. 예. 그래야지 이거 괜히 레드 치는 상황을 무마할 수 있습니다. Q 쓰고 평타 쓰고 그 다음에 E 써서 렝가 때리고 그 다음에 평타 쓰고 좀 쓰다가 W 킨 다음에 평타 계속 쓰다가 또 Q cool 돌아오면은 Q 쓰고 E 쓰고 E 쓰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했었어야 되는데 Q 쓰고 레드에 E 쓰고 Q쿨 도는 순간 있었어요. 최악입니다. Q를 쓰고 E를 쓰고 그 다음에 또 E를 썼어야 했는데 이 렌가 이 새끼는 점멸 왜 쓰는 거죠? 아, 이거 진짜 아쉽네요. 예. 님이 좀 당황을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죠 뭐. 넘깁시다. 사일러스는 계속 지금 불쾌한 상황이죠. 하지만 이기는 라인은 뭐다? 과학이다. 그냥 가면 이깁니다. 지는 라인 가면 지는 거고 이기는 라인 가면 이기는 거예요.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리고 님은 이거 대충 정리하고 여기 위에 있는 바위게 먹으러 가야 됩니다. 아, 빨리 가야죠. 바위게 있는 걸 모르나요? 네. 탕수육 이론이라고 있습니다. 님 짜장면 먼저 먹는 게 아니라 친구가 뒤졌으면은 탕수육을 먼저 먹던가 친구 짜장면을 먹던가 그렇게 해야겠죠? 자, 보시면 이것도 이미 늦은 것 같으면 가지 마세요. 네? 안 될 것 같으면 하지 마라. 정공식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님이 보세요 이거. 님이 이렇게 뒤늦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4대3인데? 안 돼요. 이럴 때는 전령 드세요. 전령 드시면 님은 아무런 문제 없이 전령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전령 먹고 미드에 풀던가 타에 푸세요. 이거 님이 가봤자 이미 늦었습니다. 안 돼요, 안 돼. 여기서 님 거 먹고 있으면 이게 제일 손해입니다. 아이고, 보세요. 네, 이겁니다. 이래서 제가 초반 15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한 거예요. 이때는 정글의 영향력이 진짜 존나 중요합니다. 네. 아, 그래도 콤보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것도 보시면은 간단해요. 님이 여기서 바로 bottom을 간 이유 뭘까요? bottom이 중밀라라서 그래요. bottom은 여기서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상대팀 bottom은 빨리 라인을 밀고 집을 가고 싶어 합니다. 근데 방금 라인을 밀었잖아요. 이 새끼들이 욕심을 한번 더 부린 거예요. 한 라인 더 먹어야겠다 이러고. 이런 상황에서가 제일 약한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아주 개발악을 해보지만 뭐 안 되죠. 라인 다 밀어주고 top 이미 뚫렸고 저기 바위가 나오긴 했는데 렌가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저런 거는 조금 불안하죠. 솔직히. 가고 있으면 핑을 많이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아주 아니랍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요, 얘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님이 이미 위치도 보여줬죠. 도움ping 존나 찍어야 돼요. 렌간 이미 찍고 있잖아요. 렌간 이미 와달라고. 이게 문제인 겁니다. 님이 미드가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습니다. 근데 님이 여기서 렌가랑 걸리면은 사일러스가 이거 오기도 전에 이미 님이 죽어요. 이런 무슨 의미가 있어요. 라인 이기는 게. 얘가 최소한 이쪽까지는 같이 와줬을 때 들어가는 거죠. 예, 이게 되게 불안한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님이 예상대로 지니까 그래요.
분명 요네는 지고 있는데 요네가 먼저 옵니다. 왜 이런 이유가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님이 도움핑을 안 찍어서 그래요. 예. 님은 이기고 있는 라인을 전혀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렝가 버러지 같은 카정하다 뒤졌죠? 상대도 병신이에요. 님이 그냥 제가 지금까지 가르쳐드린 게 얼마나 몇 개가 있죠? 뭐 한 5개, 10개 있나요? 이거 뭐야 이거 예쁜데? 이것만 여기 중에 한두 개씩만 천천히 고쳐나가 보세요. 그냥 렝가가 하는 게 님이 이제 한두 개 점점 고치려고 노력하고, 예? 이거 좀 고쳐졌다? 그럼 다음 한두 개 점점 고치려고 노력하고, 이것도 내 몸에 배웠어. 그 다음 한두 개 고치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10가지를 전부 다 배우고 습득한 다음에 님이 이 게임 다시 한번 봐보세요. 렝가가 하는 플레이 봐보세요. 그냥 진짜 와, 이 버러지 새끼한테도 내가 지는 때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렝가 죽었으니까 카정 치는 건 좋아요. 근데 그거 하나 알아두셔야 됩니다. 렝가가 좀 위험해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렝가가 이렇게 와가지고 걸리잖아요. 렝가 같은 챔프가 이런 인정글 부시 많은 데에서 걸리면은 그냥 다이애나 죽거든요. 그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런 쪽에 끌고 와서 먹는 게 제일 낫습니다. 여기 뭔가 나왔죠? 여기 렝가가 여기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님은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적당히 가보다가 그냥 바로 여기서 전령 달리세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예, 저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뿌리는 게 나왔잖아요. 이거는 뿌리는 게 그냥 나오거든요. 보면은 렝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초가스 방금 여기 있었고 요네 방금 여기 있었고 bottom 듀오 다 여기 있는데 이거 누가 뿌렸겠어요? 이 시야 열매 렝가예요. 그럼 여기서 뭐 하겠어요? 정글 공식 중에 그거 아세요? 상대팀 정글이 오브젝트 근처에 있으면은 솔 오브젝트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그 정글 공식대로 된 겁니다. 그럼 님은 이게 뿌려진 순간 전령 치러 가야 되는 거예요. 렌즈 뿌린 다음에.
파랑 팀의 포탑이
살짝 늦었어요. 그래도 우리 팀이 다 합류를 했기 때문에 얼추 된 것 같습니다. 님이 초가스를 이길 수 있으면은 초가스를 가는 건데요. 글쎄요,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 뭐 때릴 때마다 그냥 뿜뿜거리네요. 제 생각에는 초가스는 어차피 못 잡고 그냥 요네를 봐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게임 왜 이렇게 된지 아십니까? 님이 빠른 판단을 못해서 그래요. 예, 간단합니다.
타이밍이 늦었어요. 사실 이쯤만 봐도 얼추 감 오지 않으십니까? 네? 제가 여기서 이 이후의 상황, 이 이후의 게임들을 제가 다 봐드린다 한들, 과연 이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미 여기까지만 봤는데 지금 제가 가르쳐드려야 할 내용이 산더미예요. 근데 이 뒤에 내용을 제가 봐드린다 해서 머리에 들어올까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더 머리 터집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거를 전부 다 고쳐오세요. 전부 다 고쳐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관전 강의 신청하시면 제가 공짜로 해드릴게요. 제가 여기까지만 봐드릴 거거든요. 여기 있는 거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만 얼추 고쳐온 다음에 님이 실력을 좀 높이신 다음에 다시 메일을 주시면 제가 공짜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이라고 고쳐오세요. 지금 이 이후 상황은요 너무 멉니다. 하나하나 다시 들으면서 내가 이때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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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리 털었던 거 전부 다 메모를 해두신 다음에 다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은 첫 번째랑 두 번째 이것만 졸라 판다, 이런 식으로 계속 님 몸에 배이게 하세요. 보시니까 게임 판수가 되게 높으시더라고요. 거의 하루에 막 한 10판 정도 하시던데요. 빠르게 튀어 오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방 오르실 거예요.